안녕하세요, 현대봉카티비 세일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삼 점 영 디젤 엔진오일 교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뺏는 게 에어클리너 통 빼려고 하는 거죠? 돌려서 빼는 게 뭐죠?
오일 필터입니다.
오일 필터죠?
예.
오일 필터가 그쪽에 붙어 있네요. <laughs> 지브이팔십은 오일 필터도 참, 보통은 우리가 이제 하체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지브이팔십은 일반 오일 필터보다 상당히 길, 기네요.
예.
지금 비닐 뜯는 게 뭐죠?
오일 필터 하우징 오일이, 그 뭐야, 오링인데,
가스켓이죠?
예, 오링이에요, 오링.
오링.
고무 오링인데,
예. 아, 그 안쪽에 있네요.
껴주지 않으면 이 부분이랑
예. 예. 예.
씹히면서 오일이 새게 돼요. 이 오링 낄 때는
오일 필터를 갈 때 반드시 링도 새 것으로 교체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예, 새 것으로 교체해 줘야죠.
그대로 끼게 되면은 오일 누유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예. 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네요. 얘는 특히 디젤 삼 점 영 필터 장착 시, 어, 링을 이렇게 교체를 안 해주면은, 어, 엔진 누유로 인한 엔진 손상이 있을 수가 있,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주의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지죠. 그래서 반드시 링까지 교체를 새 것으로 해줘야.
이 부분에 오일을 충분히 바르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교체를 하셔야 돼요.
네. 예. 그냥 또 이렇게 장착하는 것이 아니고 충분히 오일을 발라주고 난 후에, 오일을 발라주고 난 후에, 예, 링을 장착을 해야 된다. 만약에, 어, 오일을 안 발라주고 링에 꽂으면 어떻게 됩니까? 링을 꽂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걸 저 하우징에 끼다 보면은 이게 오일이 윤활이 없으면 고무가 씹혀서 그 씹히는 부분을 오일이 이제 새게 되죠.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촉촉하지 않으면은, 어, 링이 씹혀서, 어, 오히려 누유 현상이, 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예. 네. 예.
그래서 반드시 오일을 바른 상태, 링에 바른 상태에서 장착을 해주면은 보다, 어, 윤활적인 역할을 해서 매끌매끌하게 그 역할을 한다. 자, 이게 지금 새 필터입니다. 새 오일 필터입니다.
오링이 있어요.
예, 오링, 아, 링이 있네요.
예, 오링이 두 개가 들어가요. 지브이팔십은.
아, 지브이팔십은 두 개가 들어가네요.
예.
보통 일반 차는 한 개 들어가죠?
거의 한 개 들어가죠.
예, 한 개 들어가는데 지브이팔십은 이 링이 두 개나 들어갑니다. 엔진오일 교환하실 때 굉장히 우리가 이제 주의를 하는 사항입니다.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고
링을 오일에 발라서 장착을 두 개 다 하고 난 후에 오일 필터를 장착을 해야 됩니다. 자, 오일 필터를 장착해 주십시오.
자, 이 통을 뺐는데 지금 통이 뭐죠? 통이 뭐죠?
이거는 지금 엔진으로 들어가는 공기를 걸러주는 에어 클리너라는 필터예요.
예. 아, 외부에서 들어가는 공기를 이 안에 들어있네요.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 먼지가 어우, 상당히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예,
그죠? 보통 한 만 킬로미터 정도 탔다고 보면 되, 되겠습니까?
예, 이 정도면은 예, 만 킬로미터 타신 것 같아요.
이 정도 상태면? 지금 디젤은 에어 클리너가 지금 한 개인데요. 가솔린 같은 경우는 에어 클리너가 몇 개입니까?
가솔린 트윈 터보는 두 개 들어갑니다. 양쪽,
아, 가솔린 트윈 터보는 두 개 들어간다. 예.
양쪽으로 두 개.
예, 그 점이 좀 차이가 있네요. 예.
이 부분이 알루미늄 돼 있어가지고 이거를 그냥 바로 공구로 이렇게 막 조여버리면은 나사산이 뭉그러져서 손으로 이렇게 먼저 조여주고,
예. 예. 아. 아. 이게 이제 공기가 이쪽에서 들어가서 에어 클리너를 통해서 먼지를 걸러주고 공기 유입의 흐름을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예.
네. 리프트를 들어 올려서 엔진오일 교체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오일 필터 먼저 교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에어 클리너를 두 번째로 교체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엔진오일 교체를 위해서 이제 밑에 하체에서 빼야 되겠죠. 오일을. 어, 썼던 오일을 빼야 됩니다. 그래서 리프트를 들어 올렸습니다. 엔진오일을 지금 볼트를 풀어서 엔진오일을 좀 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디젤은 검은색이죠?
예.
음. 디젤은 검은색이라서 육안으로는 일단 확인이 안 됩니다. 그죠?
디젤 오일은 키로수가 짧아도 검었기 때문에 육안으로 확인하기는 좀 힘들고, 장시간 타시거나 이러면은 오일이 많이 이제 젤리처럼 꾸덕꾸덕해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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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는 것 같네요.
예.
네, 품번이 오 공오 이 공공 공공 사 육사공입니다. 저점도 수용찰 디젤 엔진오일, 반드시 이 오일이 들어야 됩니다. 그 합성유를 넣으신 분도 있는데 뭐 그 실제로는 이 차에 맞는 오일 넣는 게 예, 맞다고 봅니다. 제 이 판단은. 그래서 반드시 이게 육 리터짜리고요. 이게 지금 일 리터짜리입니다. 그래서 육 리터, 일 리터, 일 리터 하면 몇 리터인가요?
팔 리터입니다.
팔 리터 정도. 예, 팔 리터 정도, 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지브이팔십 그 차량은 좀 두 가지 정도의 종류가 있는데요. 삼 점 오가 있고 지금 삼 점 영이 있죠. 그래서 삼 점 영 같은 경우는 이 터보, 이 터보가 이게 바로 연결되어 있지만, 그리고 삼 점 영은 지금 에어클리너가 지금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 점 오 터보 같은 경우는 에어클리너 양쪽으로 두 개 있어요. 이거 삼, 나중에 시간 되시면 삼 점 오, 어, 터보를 교환할 때 에어클리너 두 개가 장착된 거를 촬영을, 촬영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일은 다 넣으신 거죠?
예, 시동 한번 걸어보고.
네. 그리고 반드시 그 지브이팔십은 시동 걸고 확인을 해야 돼, 해봐야 됩니다. 왜냐면 오일 필터 쪽에서 잘못하면 오일이 셀 수가 있어요. 그걸 확인하고 내보내야 됩니다. 만약에 그걸 확인 안 하고, 어, 나갔을 경우에 오일 필터 쪽에서 장착이 잘못돼 가지고, 어, 오일이 새서, 어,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시동을 걸었습니다. 시동을 걸었고, 오일 넣다가 왜, 엔진 오일 넣다가 왜 시동을 거냐? 어, 오일 교환 작업 시 그 정도 오일을 넣고 나서 오일의 양을 체크해서 거기에 맞는 오일을 넣으면은 그 오일 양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에어컨 필터를 지금 빼고 있죠. 자, 에어컨 필터가 어떻습니까, 상태가?
상태가 깨끗하진 않아요.
깨, 예? 깨끗한 안주 약간 좀 더러운 편입니다.
깨끗하진 않습니다.
그죠? 티 육천칠백이네요. 구칠일삼삼 티 육천칠백. 자, 에어컨 필터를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지브이팔십 엔진오일 디젤 엔진오일 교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